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저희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게 꽃이 안 핀 아이가 왔었죠, 여러분. 네. 꽃으로 신랑 얼굴을 가렸어요. 저기서 멀리서 보이는데요. 이 아이가 팔렘시스, 그러니까 호접란 로렌스라고 원종이라고 이 아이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보면은 잘 크지 못하고 이 아이들이 홀대당한 <laughs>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근데 지금 하나가 폈는데 이렇게 빨갛게 펴요. 빨갛게 폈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이게 조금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어요. 소고 릴렉스 아니고요. 제가 착각했을까요? 아니에요. 소고 릴렉스는 빨개요. 이제 구독자님 한 분이 안 핀 걸 가져가셨는데 소고 릴렉스 꽃을 핀 거 보내주시면서 이제 조금 응? 예뻐요? 이렇게 이제 담백하게 표현하시는 분인데, 오, 소고 릴렉스 대박 대박 이러고 이제 이렇게 사진이 왔어요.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음, 로렌스가 감홍색이면서 네, 요런 약간 요런 톤들이 보이면서 점박이도 있었고 이랬어요. 근데 이 아이가 빨갛게 폈어요, 여러분. 조금 빨갛게 폈는데 조금 되게 은은하니 고혹적이라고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예. 일단 이렇게 피웠고요. 이 아이들은 피는 시기가 또 뭐 부정기적으로 이 아이들이 조건이 맞으면 계속 피니깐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이가 소고 릴렉스예요. 그래서 이제 뭐 말들이 조금 많아지죠. 어, 그냥 교배다, 원종은 아니다, 막 이렇게 말이 되다 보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해보려고 하냐면은요. 꽃대를 잡아준 다음에 꽃대 하나가 남아있는데 어쨌든 이제 원종이라고 해서 이 아이들은 예, 정리, 꽃대를 정리하지 않아요, 스스로. 예. 그래서 꽃대를 더 달고 있는데 이 꽃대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건가 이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네, 지금 새 꽃대가 나와서 이 아이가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네. 응, 안 보이셨어요? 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꽃대를 저쪽으로 넘겨주었는데 여기, 여기 앞인지 저기 앞인지 얼굴이 그 호접란도 여러분 꽃 그 얼굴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꽃대가 잘못될까봐, 네, 잠깐만요. 일단 해놓고. 그래서 이게 딱 맞게 한다고 이게 끈이나 이런 거를 지주끈이나 이런 걸 너무 작게 하시면 되게, 예, 좀 작업할 때 힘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보면 어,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현재 그때 당시 소고릴렉스가 두세 송이가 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하나, 둘, 세 개, 여기 네 개, 네 개는 나올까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만, 일단은 이렇게만 해주고요. 그래서 길어나고 나면 음, 꽃대를 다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큰 거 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대충, 예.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분명히 더 굵어지고 더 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이가 조금 더, 예, 두었죠. 요 사이를. 너무 두었나요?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 두어서, 예, 이렇게 해 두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 아이를 가지고 뭘 하려고 하냐면요. 음, 곁가지를 내는 것보다 여기에서 촉을 한번 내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보면은 제가 혼자 하나 뜯었어요. 지금 여기에서 곁가지가 나오기 위해서, 네, 이게 곁가지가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어쨌든 그런 식으로 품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네. 너무 뾰족하지 않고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요걸 하실 때. 요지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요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라서 붙는다든가 이래요. 그래서 이게 덮개를 살짝 벗겨주고 나면 유리하거든요. 근데 진짜 이, 이 작업을 잘했는데 저 여기 돋보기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시면서 또 이제 씨눈을 잘못 건드리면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 세 번째거든요. 어, 추운가 봐요. 난방기가 벌써 돌아가는데요. 그래도 저희가 있으면서 그렇게 많이 춥다는 생각 안 드는데 난방기가 돌아가네.
원래 신혼이 다치지 않게 이렇게 살짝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이게 이런 거 진짜 잘했거든요. 섬세한 작업 참 잘했거든요. 근데 요새는 안 돼요. 수태를 마른 상태에서 지금 제가 꾹꾹 눌렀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하고, 저는 지금까지 촉을 하나도 못 내봤어요. 그래서 촉을 한 번만 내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름 여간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제가 조금 보면 어 해놓고 그걸 못 돌봐요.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 삼 일 정도는 그 랩으로 싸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덜렁덜렁 해보기는 하는데 이게 안 되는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런 것도 모든 것이 다 정성인데요. 제가 대충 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물을 조금 더 묻혀서 조금 더 여러분 꽁꽁꽁 싸면 예뻐요. 이 수태도 보면은 꽁꽁꽁 싸면 예뻐요. 근데 제가 예. 음, 사실은 이 아이가 힘들어할까봐 이거를 잘라주려다가 더 힘들게 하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 이거를, 이거를 대부분 우리가 꽃이 지고 나면 여러분 꽃대를 자른 상태에서 그걸 시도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뭐 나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배양을 하고 할 때도 배양? 배양이라는 말처럼 되고 나무 같은 거 이게 그 번식시킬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나무에서 자르지 않고 잘라서 삽목, 삽수를 만들어서 삽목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르지 않고 나무 상태에서 그대로 잘라서 어, 뭐 흙이면 흙, 식재를 거기에다 덧대서, 아니면 물이면 물, 이렇게 처음에 뿌리 낼 때는 수경을 잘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잘 돼요. 그래서 제가 고무나무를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보려고 그렇게 두고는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지금 고무나무를 신랑이 밖에서 드리고 있는데, 좀 전에 제가 밖에서 드리는데 이 아이들이 뿌리를 다 내린 거예요. 흙 속으로, 땅으로, 분으로. 그래서 저는 그걸 뽑아서 옮기느라고 나름 힘들었어요. 근데 나중에서 신랑이 와서 지금 정리해준다는데, 아, 가만히 있을걸, 이 생각도 했어요. 결국은 기다림이, 예. <laughs> 기다림을 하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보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데다가 하면은, 음, 이렇게 뿌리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요걸 매달아, 공중에 매달아 놓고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준다는 거라면 다치지 않는데, 아니면 이제 많이 다치게 되죠. 뿌리랑 되게 건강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네네. 소고닐렉스는 제가 삽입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그, 어, 구독자님께서 그거 사진 같은 거 이렇게 저장해 두라고 하는데요. 옛날 사진은 진짜 다 날라가 버렸죠. 제 핸드폰이 그때 잘못되어 가지고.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았습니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